아니다. 대마지로 하고
대마지의 마증? 아, 마증이 아니지. 평원?
대마지에 습제 가죠.
대마지의 힐업 마증만 가지고 될까?
돼요. 안 아파.
평원이랑 섞어도 안 아파?
예.
알았어. 참을게.
이거 소스 전차. 뭐 이걸로 가도 돼. 끝날 것 같은데?
오케이. 가자. 자, 자리비움 체크 한번 갈게요.
어?
띠로리.
잠깐만요.
되신 분만 오케이.
네모부터 가고요. 제가 선택할게요.
오케이.
바버님 네모 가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두 번씩 맞을까?
이중으로 가자. 오케이. 이카 드릴게요.
네.
자, 5, 4, 3, 2, 1, 고.
아,
5, 4, 3, 2, 1.
좋았다.
뭉치세요.
네. 이거 아니야. <laughs> 두 번째 올려야지, 두 번째.
충격파.
두 개 있다고 막 돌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번엔 제가 맞을게요.
5, 4, 3, 2,
도발하지 마세요.
네.
1.
칼강타.
뭉치세요.
도발해주시고 이거 탱 보세요, 탱. 탱 보세요, 탱 보세요.
네.
5, 4, 3, 2, 1.
전부 좀 해주세요, 전부. 이거 쌤으로 맞아요, 그냥.
뭉치세요.
다시 도발, 다시 도발, 다시 도발, 다시 도발, 다시 도발.
어우, 교란 돌린 건데. 개 아파.
세모 1번 준비.
충격파.
대마지 핫소스.
5, 4, 3, 2, 1.
응? 나 아니었는데 열었다, 그냥. 연마.
자리
대마지.
뭉치세요.
다시 잡을게요.
아니야. 내가 탱, 내가 탱, 내가 탱, 내가 탱.
아니, 좀 자리가, 아, 자리가 좀 바뀌어서.
그냥 됐어요, 됐어. 공대가 옮겨야죠, 뭐.
5, 4, 3, 2, 1.
도발 준비. 기력 100 되면은 가르기 쓰는 거예요.
뭉치세요.
도발하시고. 지금 뭐지?
5, 4, 3, 2,
룰을 어디 있어요?
이거 다 빠져있는데?
1.
나도 석화 걸렸어.
세모로 가, 세모로.
뭉치세요.
가르기. 도발해줘야 돼.
네.
탱하시고.
오케이. 자, 바닥 피해, 바닥.
충격파.
1업 좀, 1업 좀.
충격파.
근데 피 좀 채워줘요.
바닥들 잘 피하시고.
충격파.
2파 네모고 3파가 역삼이에요.
역삼, 역삼.
충격파.
자리 헷갈리지 마시고. 이번 제가 탱할게요. 이번에도.
충격파.
종료. 자, 각자 자리로.
다시 네모부터.
5, 4, 3, 2, 1.
1번 준비. 네모 1번 준비.
뭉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 아직?
어허. 침착해요. 강화하지 마.
맞다.
오케이.
두 번째 저지.
두 번 맞을 때 하는 거예요.
죄송요.
충격파.
내려치기 다 피하고.
5, 4, 3, 2, 1.
바로 들어가세요, 바로. 석화.
뭉치세요.
네모 1번.
네모 1번. 오.
2번 없니? 정보 한 개 더 있을 거 아니야. 탱하세요.
네, 갑니다. 자리로. 방금 눌렀어요.
아이고, 다 죽네.
5, 4, 3, 2, 1. 뭉치세요.
생으로 맞고 우리.
교란.
도발해줘야지. 도발해줘야지.
이거 왜 뭘, 오케이, 고개 돌아갔어.
충격파. 5, 4, 3, 2, 1.
핫소스 대마지 준비하세요.
뭉치세요.
지금.
난 없어.
대마지. 아이고, 요루루 왜 저기 있어?
나 못 잤어. 뭐야?
내가 그랬잖아.
역삼인데, 요르르.
아, 저게
요르, 요르르.
그룹 때문에 가렸어요.
5, 4,
네모 가셔요. 네모. 네모 가세요.
미남 요르르, 일로왕.
네모.
3, 2, 1.
자, 사탕 하나씩 먹을게요.
뭉치세요.
도발.
좀 아플 건데 이거. 2번 준비하세요. 2번. 정보 있어 없어? 숫자로 쳐줘. 숫자.
그 썼어요.
없어, 없어.
없어?
5, 4, 3,
내가 맞을게요 이거. 제가 맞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2, 1. 뭉치세요.
도발하시고. 아,
바로 페이지.
충격파. 충격파. 충격파.
다 왔어, 다 왔어. 블러드 없이 잡았네.
충격파.
블러드도 안 켰어?
어. 오, 용뼈 나왔어.
뼈 나왔네.
쩔쩔이. 여기는 용뼈 말고 볼 거 없지. 이거 도감 좀 봐야겠다. 그룰. 그룰은 티어 안 주잖아, 그치?
안 줘요.
그럼 안 굴려. 자, 용뼈부터 갈게요. 요거 드실 분? 2명. 자, 없으시면 두 분 주사위 100 갈게요. 고고싱!
와, <laughs> 박빙이다 진짜.
오, 혈미양 이악물구.
<laughs>
축하 축하.
축하 축하.
박빙이다 박빙.
다음에 판금 또 나왔어요. 이거 전쟁이 내가 8 보호구 드실 분? 아, 소타님 말씀을 드렸을 텐데.
저 있어요. 요루님 쓰시려면 쓰세요.
요루 있어?
아니요.
요루 없음?
아, 저 근데 665짜리 있어가지고.
아, 그럼 후아가.
아, 이거 이동속도 붙었는데?
아, 그럴까?
응.
아, 저 손아귀야. 저 부족템으로 맞춰야겠다.
오케이. 다음 사슬머리.
뭐 볼일 없으신 분들 오세요. 뭐 쫄 시간 좀 많이 잡아먹거든요.
아까 공차 부족 해봤는데 딜 왜 이렇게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맹주보다 안 나오던데.
그건 마음가짐 문제인 것 같아.
특화 세팅도 좀 했는데.
이거 드실 분 없어요? 보석콤 있는데 머리에?
밑으로 뺄게, 밑으로.
사슬. 와, 뽀개기 아깝다. 아직 초반에. 없으면 뽀갤게요. 슈팅카가 형님 이거 뽀개서 창고에 넣어주세요.
네네.
오케이. 메모장 이제 적어놔야겠다.
어,
요르. 자, 이거 어디야? 아, 이거 꼭 이거 분배하고 나면 여기가 어딘지 되게 외로워.
뚜뚜뚜.
외로워. 같이 가자.
지도 따라오면 돼.
직진하면 돼. 아까 삼거리에서 직진하면 됨.
오케이. 질주하고 있음.
대상자 빠지세요.
무서워.
아, 아파.
오케이.
하나 잡았고. 이것도 밑으로 빼죠.
아파. 어!
<laughs>
나 갔어. 이제부터 득자치고 적어놔야겠어.
아, 스턴.
아, 하나 뽀겠고. 더 누구 없나 보자.
일어나요?
오케이. 뭔 일이 없어?
<laughs> 아, 진짜 원딜이 너무 없다 진짜.
원딜. 그렇긴 해. 엘로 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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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습제 간다, 습제 간다. 얼방. <laughs> 습제 피 봐.
엘프.
어딨어?
이거 대상 걸리면 빠져요, 빠져. 맞으면 죽어.
얘네 쎄. 무신 노노. 오.
안돼. 아, 노래가 이거 씨. 자꾸 니 팔자야 이래.
무슨 노래 듣는데? 왜 우리한테 안 들리지?
<laughs> 놀아줘. 놀아줘. 니 팔자야, 자꾸 니 팔자야 한 시간째 이러고 있어.
먹버스. 가자.
업무도 없고. 밀리 넘어가시고요. 밀리 차단 1번 누가 할래요?
우리 그때 하던 대로 할게. 1번 핫소스, 2번 혈명, 3번 요루,
오케이.
4번 예비가 진이콜.
생존기를
음식 하나 먹어야겠다.
원딜 힐러, 원딜 힐러 태산 따라다니죠. 역삼징. 무조건 뭉치는 거예요.
아, 이건 우리끼리 먹는 거예요?
응, 근딜 전용인데? 근딜 대우 받아야지.
근딜 왜 들고 천민인데.
<laughs> 받아야지. 얼마나 소중한데. 여러분 소중한 사람입니다.
1, 2, 뭐 있지?
아, 여기선 집을 못 짓는 게 아쉽다.
뭐 있지? 외생이 없네. 못 가보라자. 아주
오, 미양스. 드디어 용뼈. 아, 사역의 급장 너도 한번 써볼까?
<clears throat>
아, 착효네 이거는.
아, 장신구 먹고 싶다.
뭐 외생이 없냐?
아, 류용뼈.
리용뼈.
리용뼈 먹고 싶어.
연막 좀 쓸게요.
연막 써야지.
탱커 쪽에도 써주시면 되거든요.
세 개나 있으니까 마음대로 흥청망청 써줄게.
혈미향, 소스, 지니콜, 7.
아, 진짜? 오케이. 단검 먹어야지.
아, 불안하다.
근데 일반 단검은
아, 근데 연막도 3분이지.
3분이야 이거.
아,
초반에 써. 그러면 두 번 쓸 수 있지 않을까? 전부가 우리가 두 개 있고. 아, 근데 한 번밖에 없으는구나. 인원이 없어서.
혈미향, 소스. 7번은 내가 알아서. 이렇게 갈게요.
해감 묶어 강아지 선거. 내가 6번? 오케이.
자기 생존기 번호 기억하시고, 이게 아마 2페이지 때 생존기 쿨이 안 올 건데,
그때 버텨봐, 니가.
네, 뭐 대충. 바버님은
일로 밀거나.
그거 수방 있죠, 수방.
예.
보호막.
예.
그 결이 쌓고 보호막 키면 아마 좀 보호막 양이 늘어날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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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예. 예.
형 잘 참아.
아유.
그거 잘 써주세요.
오늘은 고혹도 없어.
오케이.
잠깐만.
자체 고혹 일지. 이 약물고 참는 거 알지? 오케이.
알지.
아, 좋아. 4번에 정신고리야, 테사. 오케이.
여기선 대마지 쓸모없지.
죄송합니다.
좋긴 한데 좀 그래요.
좋았다. 연막이 더
근데 사실 밀리한테 이런 거 시키는 게 좀 그래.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
5번 혈미양, 6번 하소스 두 분만 해주세요. 지니콜님은 2페이지 좀 남기고. 해감 묶어, 해감 묶어. 잠깐만요.
해감이 뭐야 근데?
50% 감소시키는 거.
누구 건데?
내꺼.
아, 자체 그거야?
네, 잠깐만요.
히포는 여기서 안 먹혀?
피포?
어.
그거 왜 써?
그냥 치명타 얘가 때릴 수도 있잖아.
아, 그거 탱한테는 효과도 없어요.
아, 그래?
네.
히포 소중한데.
소스 7 알아서. 오케이, 가봅시다.
좋았어. 자, 자리비움 체크. 디로링.
무료 페이지 때 죽지 마세요.
이렇게 잘 고릅시다, 우리. 잘 피합시다.
죽지 마세요.
오케이.
상자는 까는 거예요. 상자부터 까세요.
상자 모두 힘을 합쳐 깝시다. 자, 입카 드릴게요. 자, 5,